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너셋 데칼로그로 살기 39번째 시간 제10계명 탐내지 말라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대망의 <laughs> 우리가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무려 39번 영상을 찍었네요.
대망의 10계명. <laughs> 네. 9번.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제1계명에서 많은 시간을 가졌죠.
네. 네.
그리고 1계명 전에 10계명 전체 해석 원리를 갖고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 이단들에 대한 얘기가 가장 기억이 많이 나요.
음, 네. 아, 맞습니다.
비운의 왕자 김백문.
그렇죠.
<laughs> 이단의 이론은 다 완성해놓고 쫄쫄 굶고 죽고 그걸 갖고 기업화시킨 문선명과 박태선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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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천부교 박태선, 통일교 문선명. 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단은 기업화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업화된 이단들은 참 싸우기가 힘들다.
네.
그래서 한 가지 기도 제목은 지금 그 신천지도 절대로 기업화되면 안 된다.
네.
<laughs> 그럼 더 많은 사람들이 고초와 고난을 당하게 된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또 이렇게 코로나가 옴으로써 또 신천지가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되면서 또 많은 분들이 신천지가 이단 사이비라는 것을 또 알게 되고, 유튜브에도 보면 그 원인 때문인지 아주 신천지 또 사이비 이단들에 대한 영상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런 이단과 사이비를 경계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이미지가 아주 안 좋아졌죠. 예. 아, 코로나를 통한 또 하나님의 조그만, 아니, 조그마하다고 볼 수도 없네요.
네. 그렇죠. 굉장히 큰 또 맞습니다.
큰 은혜 하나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 그 마지막 탐내지 말라, 탐심 금지에 대한 말씀인데, 참 오늘 마지막 시간이지만 또 중요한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앞에 1계명부터 9계명 전체에 관통하는 10계명의 이 탐심 금지에 대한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오늘 또 소연 씨에게 또 부탁을 해서 좋은 말씀을 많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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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10계명 탐내지 말라라는 것을 저희가 살펴볼 텐데요. 이 출애굽 20장 17절 말씀에 보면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또 신명기 5장 21절 말씀에는요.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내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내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아멘.
이 마지막 계명은 십계명을 완결하면서 십계명과 또 신약의 산상수훈을 서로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탐내는 것은 마음이나 생각으로 어떤 것에 눈독을 들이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음,
그런데 마음으로 어떤 것에 눈독을 들이기 시작할 때 그 마음이 그것을 탈취하려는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음, 그렇죠.
언제든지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는 마음의 욕망을 뜻합니다.
음,
첫 번째 저희가 그리스도인의 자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이 탐내지 말라는 명령은 가진 것으로 감사하고 만족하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음,
이것은 곧 자족하라는 명령입니다.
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고 무조건 자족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laughs> 네,
가끔 이거를 혼돈해서 무소유 뭐 이런 거, 막 다 모든 걸 내려놓고 막 자연인이 돼서 산으로 들어가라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데요.
<laughs> 네, 네, 네,
그것이 아니라 저희에게 이 고린도후서 9장 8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음, 아멘, 음, 아멘, 네,
하나님은 주시지 않고 없는 것으로 수도승처럼 자족하라고 명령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음, 음, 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 후에 충분히 받은 그것으로 만족하라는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네, 음, 네,
이처럼 제10계명은 행동 그 자체보다는 행동의 원인이 되는 이 마음속의 욕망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네,
이 점에 있어서 제10계명은 이전 다른 계명들과는 그 강조점이 약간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컨대 살인하지 말라, 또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명령들은 모두 행위 그 자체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나 제10계명은 행위보다는 행위 뒤에 숨어있는 마음속의 탐욕에 주목을 합니다.
음,
이 제10계명이 행위자의 마음속 욕망에 주목하고 있다는 사실은 구약성경에도 보면 이 인간의 외적인 행동뿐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서 죄의 근원을 추적하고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음, 음, 네,
예레미야 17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보면요.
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음, 음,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라고 하였고, 또 창세기 6장 5절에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또 창세기 8장 21절에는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흠향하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의 계획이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하셨습니다.
아멘, 네, 음, 아멘, 음, 음, 아멘.
이처럼 구약 성경에서도 이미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을 주목하셨고 또 인간의 죄악의 원천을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탐심이라는 것까지 벌써 앞에서 다 나타내고 계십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따라서 제10계명은 신약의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의 많은 가르침과 말씀을 통해 마음속 죄악을 더욱 잘 드러내는 그 출발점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음, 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은 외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실천뿐만 아니라 또 욕망이 자리 잡고 있는 내적의 마음 상태까지도 포괄하는 전인적인 것임을 유념해야 합니다. 네.
여기서 지금 구약에서도 그 마음이 그 죄의 원천이다. 그 마음에 있는 욕망이 죄의 출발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예전에 우리가 그 새 언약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에스겔서에서도 이 마음이 바뀌어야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있다.
네. 네. 네.
앞으로 너희들에게는 새 영과 새 마음을 주고 새 마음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주고 그 부드러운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넣어준다고 그랬거든요.
굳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네, 바뀌어주고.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라도 너희가 이 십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하겠다 하시는 것이 그 하나님의 축복의 그 언약의 말씀이었는데, 이 오늘 십계명의 마지막 그 탐심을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의 마음밭을 그 언약에 따라서 바꿔야만 우리가 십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가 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제10계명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때까지 다룬 계명들을 어떻게 보면 완결하는 그런 계명이면서 또 이 앞에 있는 모든 계명들을 저희가 바르게 잘 수행하기 위해서 이 외적 행동보다 마음의 중심을 저희가 잘 살펴야 한다는 그런 중요한 진리를 보여줍니다.
아멘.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태도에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탐심이 숨어있기 때문에 이단이 되고 사이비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리고 하나님을 형상화하고자 하는 행동의 이면에도 하나님의 힘을 이용해 보려는 탐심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잘못된 맹세를 남발하고 그 이름을 주문처럼 사용하는 것도 인간의 욕심 때문에, 또 안식을 지키지 못하는 것도 일과 돈에 대한 욕심, 그리고 인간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탐심 때문에 남의 재산과 아내를 탐하다가 간음을 범하고 또 도덕질을 하게 되고 급기야 남을 속이고 심지어 살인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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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미 구약시대부터 하나님의 계명은 인간의 외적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을 주목하고 있고 또 산상수훈에 이르러서 활짝 꽃을 핀 마음의 성찰은 이미 십계명 안에 그 씨앗이 심겨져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십계명에 탐심하지 말라는 그 말씀으로 우리들의 죄가 아담 할아버지한테 물려받은 그 육신이 우리들의 죄를 범하게 할 뿐만 아니라 십계명을 지키지 못하도록 그 마음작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십계명을 지키려면은 아까 소연 씨가 말한 것처럼 이 우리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육신의 굳은 마음에서 성령이 주시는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해야만 우리가 온전히 십계명을 지킬 수가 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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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계를 잘 정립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음, 네.
이런 하나님의 우선순위, 또 하나님의 예배 방법, 또 하나님의 이름, 또 하나님의 시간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저희의 삶 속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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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한 십계명을 통해서 사람과의 관계를 정립해야 하는데요.
네.
가정에서의 권위, 또 생명의 존중성, 또 성의 거룩성, 또 소유권, 정직, 자족하는 삶의 중요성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합니다.
음, 음, 음. 아, 참, 너무 이분 말들이네.
갑자기 그거 생각나요.
예, 예.
사영리에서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과, 저희 십자가의 그 인간과 그 수직과 수평을 잘 이뤄가야 한다는 게 바로 이 십계명의 그 수직과 수평이 다, 나와 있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예. 음, 그렇죠. 예. 같은 말씀이라고 보이네요. 예.
네, 이 예수님은 십계명의 근본 정신을 하나님 사랑, 또 이웃 사랑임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네.
십계명은 죄와 탐욕으로부터 해방되는 자유를 선포하는 위대한 선언입니다.
아멘.
우리는 십계명을 통해서 자유를 최대한 누리며 이러한 자유를 선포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네. 아멘.
네.
아멘입니다.
아멘.
<laughs> 예.
네. 이렇게 저희가 제1계명부터 10계명까지 저희가 쭉 살펴보았는데요.
음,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10계명을 하면서 저희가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도 갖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가 어떤 삶을 살길 원하시는지를 저희가 다시 한번 이 10계명을 통해서 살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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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네. <laughs>
저는 또 이 시간에 소연 씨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큰 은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아마 저 혼자 이 십계명 이 영상을 만들었다면은 지금 40개, 39개인데 <laughs> 한 3개나 4개나 만들었을까?
네. 1계명에서 끝나셨을 수도.
<laughs> 그러지. 아직도 하고 있을까? <laughs> 예, 그래서 소연 씨한테 감사드리고 또 이 십계명 그 영상을 봐주신 우리 회원분들 너무 나너셋 예, 예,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laughs> 그렇죠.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네, 나너셋 TV, 네. 시청자분들에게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지금 39번째로 10계명을 마쳤는데요.
음, 네.
10계명 총정리편으로 해서 데칼로그 40번째 시간을 저희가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 음, 네. 네.
마지막 데칼로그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음, 예.
아마 1계명, 2계명, 3계명 까먹으셨을 거예요.
<laughs> 예.
네, 지금 10계명까지 오면서 또 한번 그 총정리편 시간을 저희가 가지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